네, 안녕하세요. 예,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 코인 상승과 같이 함께 알아볼 코인 어, 비트토렌트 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지금 현재 가격을 보시면 마이너스 한 일 점 칠팔 퍼센트로 좀 떨어지고 있어서 좀 심리적인 부분이 좀 많이 좀 어, 흔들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저번에 가격, 요 저점 라인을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살짝 한 번 정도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요렇게 긴 윗꼬리를 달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요 가격을 좀 이탈을 하는지 계속적으로 좀 모니터링을 제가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이제 하락에 대해서, 음, 하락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면은, 어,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는 거래량이 터졌지만 지금 현재, 어, 주가가 옆으로 이제 횡보를 했었을 때 좀 살짝 좀 떨어지긴 했지만 옆으로 횡보를 했었을 때 어, 거래량이 지금 현재 하나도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게 한 번에 쏠 가능성도 충분히 높아요. 어, 올라가면서 이제 거래량이 만약에 이렇게 터지게 되면은 어, 올라가다가, 어, 계속적으로 윗꼬리를 맞고, 윗꼬리를 맞고 내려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 없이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고점까지도 좀 다이렉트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어, 열한 시 십삼 분 이십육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에요. 어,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응원이라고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응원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 영상이, 어, 상단에 노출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요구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서, 어, 매수 타이밍까지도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어, 모두 다 수익 내고 수익 내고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어, 비트토렌트 코인에 대한, 어, 상승 재료가 좀 많이 좀 터졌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뉴스를 먼저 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차트 분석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콩 하베스트 글로벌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달 말 상장 예정. 굉장히 큰 재료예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려서, 어, 저번에 이제 홍콩에서, 홍콩에서 사월 십오일 날, 어, 비트코인에 대한, 어, 승인이 발표가 났었죠. 그래서, 어, 홍콩 증권거래소에서는 이제 사월 말에 이제 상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비트토렌트 요런 식으로 쌍바닥 찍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요렇게 돌파가 나오는 그런 시점이, 어, 사월 말로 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콩 자산운용사 하베스트 글로벌 인베스트는 어, 자사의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상장지수 펀드가 이달 말 상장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음, 거기에 따라서 대규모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십사 시, 어, 이십사일 위젯에 따르면 어, 하베스트 글로벌은 홍콩 증권선물위원회 에스에프씨는 하베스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하베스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공식 승인을 하였고, 어, 이들 이티에프는 이달 말까지 증권거래소에 개, 거래가 개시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개시. 증권거래소에, 홍콩 증권거래소에 개시가 되면서 어떻게 누가 수혜를 볼 수 있다. 어, 트론 코인하고 비트토렌트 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아요. 그래서 이티에프를 사기 위해서는 어, 중국 자본이 좀 빠져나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에 대한 비트토렌트가 덱스 기능까지 탈중앙화 거래소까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 달러와 연동이 되는 중국, 어, 위안화와, 어, 비트, 중국 위안화가 비트토렌트를 몰래 사주게 되면 비트토렌트가 일 달러와 연동이 되면서, 어, 현물 이티에프까지도 사줄 수 있는 이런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트론코인하고, 트론코인하고 비트토렌트가, 어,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중국 자본에 대한 대규모 자금이, 어, 들어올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통리 하베스트 글로벌 인베스트, 어, 최고 경영자는 우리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공식 출시하며 디지털 자산에 대한 포괄적인 관리 소실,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됐다. 투자자는 빠르게 진화하는, 어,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 기회를 직접 참여하여, 어, 수익을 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홍콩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홍콩 증선위 홈페이지 등재. 중국 최대 자산 운용사 회사 기금 등이 신청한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선물 현물 상장 지수 홍콩 증권 거-, 선물위원회, 어, 홈페이지가 등재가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제 사월 말까지 요 재료로 인해서, 요 재료로 인해서 그리고 지금 현재 홍콩 증권위원회, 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에 대한, 어, 상장으로 인해서 좀 지수가 살짝 눌렸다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월 말부터는 좀, 어, 비트코인이 어, 사월 말부터는, 어, 비트코인이 좀 반등을 좀 크게 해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원바닥 찍고 그리고 투바닥 찍고 쓰리바닥 찍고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조금만, 어, 기다려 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기대치와, 어, 충분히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도록 기대치에, 어, 미칠 수 있도록 기대만큼 수익이 날 수 있도록 그런 좋은 방송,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이제 어, 비트토렌트 카드를 보시게 되시면 뒤에 이 트론 코인에 대한 어, 마크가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어, 트론 기반이 누굽니까? 바로 비트토렌트하고 저스트, 저스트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트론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토렌트도 상승할 수 있고 저스트도 상승할 수 있다. 대출 플랫폼을 지금 담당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DeFi 관련해서 트론의 DeFi 관련을 하고 있는 코인이 저스트 코인이고, 지금 이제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코인으로도 묶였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바이두하고도 같이 또 수혜를 볼 가능성 충분히 높죠, 여러분들. 삼각관계라고 여러분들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더리움 부활. 트론 설립자 저스틴 선이 이더리움을 십이만 칠천삼백팔십팔 개에 대한 이더리움을 또 구매를 했다라고 해요. 자, 시가총액 기준으로 두 번째 큰 암호화폐 토큰인 어, 이더리움은 트론의 설립자인 저스틴 선이 최근 매수한 것으로 의심이 된 후 엄청난 시장 회복을 이룬 것으로 보인다. 어, 저스틴 선에 대한 매수 행진은 가격 변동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에 대한 암호화폐 고래들에 대한 최근 강세를 다시 한번 강조한다. 어, 선은 어, 사억 오백만 달러 상당에 대한 이더, 이더리움을 매입을 한 것으로 추적이 되고, on-chain 분석 블록체인 룩 온체인의 구 트위터 X에 따르면 어, 저스틴 선에 대해서 의심되는 것에 대한 미스터리 지갑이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지금 관심을 어, 이끌고 있다. 어, 이 지갑은 사월 팔일 이후 바이낸스와 탈중앙화 거래소 텍스, 덱스에서 평균 삼천백이십칠 달러에 지금 현재 십이만 칠천삼백팔십팔 이더리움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뭐냐, 내용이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비트토렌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트론하고 어, 비트토렌트에 대한 브릿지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내가 만약에 비트토렌트 코인을 가지고 있으면 트론 코인하고 교환이 가능해서 이더리움과도 같이 갈 수가 있고, 이더리움이 트론 코인하고 교환을 해서 비트토렌트 체인으로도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저스틴 선에 대한 이더리움에 대한 구매는 앞으로 어, 트론 코인하고 트론 코인하고 비트토렌트를 폭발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어, 구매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집중이 되었으면은 좀 이해가 되었으면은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스틴 선 억만장자가 이제 알트코인에 대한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를 어, 예전에 제가 한 번 정도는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암호화폐 세계에서 저명하고 다소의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인물인 저스틴 선은 최근 시장 랠리로 인해 총 자산이 크게 증가를 하였다라고 합니다. 현재 저스틴 선에 대한 총 자산은 지금 현재 백만, 천만, 억, 십억, 십이억, 십이억 팔천칠백, 어, 땡땡땡 달러로 오늘에만 지금 현재 오늘에서도 육백이십사만 달러가 증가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포트폴리오를 보시게 되시면 지금 저스틴 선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보시게 되시면 트론코인이 여러분들 일 위에요. 일 위. 그리고 유에스디디 여러분들 트론코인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여러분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삼 위가 누구예요? 비트토렌트 체인이에요. 여러분들 비트토렌트. 그래서 이제 삼 위로 비트토렌트가 이제 많은 이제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를 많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비트토렌트를 이용을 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컴퓨팅, 컴퓨팅 통합 이런 것도 진행을 할 것이고, 그리고 어, 트론 코인하고도 같이 지금 현재 어, 파일 공유 플랫폼으로도 지금 현재 메타버스, 엔에프티, 웹 삼 점 영, 거버넌스 간편 결제 시스템 이런 것들로 어, 추가적인 시-, 생태계 구축을 해 나갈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 잡으셔서 수익을 좀 많이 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비트토렌트 좀 떨어지고 있지만 만약에 여기 이탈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것이다. 돌파가 이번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바로 비트토렌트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안, 아, 뭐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이주일 정도, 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음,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교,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누구나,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뭐 물가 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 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어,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지디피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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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오 퍼센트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일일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어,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어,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음, 구월달, 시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칠십오 퍼센트, 뭐 엔진코인 뭐 삼 점 칠팔 퍼센트, 뭐 그로스톨코인 백삼십구 퍼센트, 스토리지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매일매일 이렇게, 음, 지-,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사천이백만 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어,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십사 점 일구 퍼센트 백칠십만 원 정도, 어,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